현역 또는 상근 예비 복무를 마친 사람, 현역 복무를 마친 것으로 보는 사람 포함, 그 복무를 마친 날의 다음 날부터 팔 년이 되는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의 기간에 있는 예비병. 자, 핵심 키워드 뭡니까? 요거잖아. 예비병. 자, 삼 호 핵심 키워드 보충병. 예, 병역법. 예. 자, 그러면 예비역병인데 몇 사람이 나와요? 우리 병역법 요거죠? 예. 뭐, 오늘 오후에 합니다. 이렇게. 예. 역종. 자, 현, 예, 보, 예. 그리고 준, 근, 대, 뭐 이렇게 해놨잖아요. 예. 예. 현예보 중근대 여섯 명. 자, 그래서 어, 예비역 이거는 뭡니까? 현역이라는 것은 이십일, 이십오 포. 맞죠? 예, 이십일 상근 예비역 추천한 저는 포함해 현역이다. 현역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현역 또는 상근 예비역 복무 마친 사람. 예. 자, 상근 예비역 나왔죠? 예, 나왔어. 그리고 현역 복무를 마친 것으로 보는 사람 포함. 자, 기출 제외. 나왔어요. 뭐 포함 제외 틀렸고, 현역 복무 마친 것으로 본, 본 사람 누굽니까? 성성근무 예비역. 자, 성성근무 예비역. 예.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복무를 마친 날의 다음 날, 예, 예, 마친 날의 다음 날. 자, 홍길동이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에 복무 마쳤다. 이 시험 많이 나오죠? 어, 뭐, 상황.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이다. 자, 조직돼야 안 돼요? 안 되지. 왜? 어, 십구일 이십사 시까지 현역이니까. 자, 다음 날 이십 일부터 공공 시부터 조직된다. 자, 다음 생략하고 많이 나와요. 예. 자, 그리고 팔 년을 칠 년 나온 교수. 자, 이거는 문제가 아니죠. 칠 년 틀리면 이거는 뭐 공부 전혀 안 됐어. <clears throat> 기간에 있는 예비역 예병, <clears throat> 기간에 있는 그리고 팔 년 차까지죠. 예, 기간이 지난 땡 있는. 예. 자, 이런 식으로 출제 많이 됩니다. 예. 그러면 자, 이 현역인데 전환복무 요, 요거, 예, 추천해. 이십오 조, 병역법 이십오 조 왜 없어요? 상황이 나오면 맞아. 자, <clears throat> 병역법 추천에 의한 전환복 현역이기 때문에 표현이 생략된 거야. 상근은 왜 넣어놨어요? 상근은? 네. 상근은 뭡니까? 어, 제일 처음에 현역이 있다가 그 다음에 뭡니까? 예비를 가잖아.
그러니까 일사단 가서 현역 복무하다가, 예. 자, 와이프가 애 낳았다 그러면 예비역 가잖아. 그래서 현역이라는 것은 상근 예비역 이거예요. 자, 입영일부터 기본군사 종일까지, 예, 기본군사 훈련 받는 오 주만 현역이야. 그 다음에는 예비역이야. 그래서 상징소. 예. 자, 병. 자, 그래서 하여튼 여기에 있는 예비병이다. 예. 자, 다음은 삼 호 보충역의 병은 좀 복잡죠? 예, 똑같아. 예, 사회복무요원, 국제협력봉사요원, 예체요원, 자, 공중보건의사, 전담의사, 협력의사, 법무관, 수의사, 공익수의사로 의무복무 마친 사람 포함 전문연구요원, 산업기능요원, 예, 복무를 마친 사람으로서 그 복무를 마친 날의 다음 날부터 팔 년이 되는 십일, 삼십 일 기간에 있는 보충병, 맞죠? 보충병. 요거, 요거 전부 다 날날팔. 예. 요거, 예. 보충. 자, 보충의 병 우리 했어요. 여기 병역법 보충역 할 때 몇 명이었어요? 여덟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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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회전산 보전법수. 요거는 주가 지병장, 요거는 주가 병장. 자, 요거 있죠? 예, 여덟 명인데, 예, 여기에는 어, 국제협력봉사요원하고 어, 국제협력의사, 이거는 지금 삭, 어, 삭제해야 돼요. 자, 병역부도 예전에 보충이 열 명이었어. 근데 국제협력 봉사요원하고 국제협력의사 이게 지금 이제 지금 그대로 삭제해야 돼요. 근데 제가 예전에 병무청 전화해 보니까 아직 이런 내용을 적용받는 사람이 있다. 근데 지금 없어. 예. 지금 이것도 없어요. 어, 이, 예, 추천한 전환복무도 지금 그대로요. 예. 지금 안 뽑아. 예. 예. 근데 아직 살아있죠. 왜 그래요? 어, 추천한 전환복무가 예비군 조직 대상에 있으니까 있어. 자, 의미 없어. 나중에 없어질 거야. 어, 국제협력 봉사요원은 국제협력의사 뭐 있어도 관계없어. 그러니까 어, 병역법은 여덟 명 되는 얘는 열 명이다. 예. 왜 그래요? 병역법이 오팔, 일사 년 차니까 되고, 그 끝나가면 예비법 들어가니까 오, 팔 년 차니까 있을 수 있죠. 근데 지금 없어. 예. 벌써 이게 바뀐 지가 꽤 오래됐어요. 예. 자, 있어도 관계없어. 자, 그리고 공익수의사로서 의무복무 마친 사람 포함. 예. 이것은 예전에 공중방역수의사 앞에 있는 옛날 구 용어가 공익수의사였어. 자, 이것도 필요 없죠. 예. 예, 그러니까 공익수의사로 의무복무 마친 예전에 공중방역수의사로 예전 용어야, 용어 포함. 자, 생애도 관계없고. 예. 나오네요. 어, 이십삼 년도 전반기 공익수의사로 복무 마친 사람 포함 생략하고 맞아.
자, 그래서 어, 전상까지 해서 열 명. 예. 자, 복무를 마친 날의 다음 날부터 팔 년. 자, 기출 복무를 마친 다음 달부터 땡 팔 년. 십일 삼십일 일. 기간에 있는 보충병. 예, 맞죠? 자, 기간이 지난 이러면 틀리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예, 보충형 병인데 병역법 육십삼 조 이 항에 따라 현사로서 보충에 편입된 소집 해제된 사람 포함. 그러니까 우리 코드 자, 육십삼 조 이 항 포함, 육십오 조 일 항 제외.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요. 자, 육십삼 조 이 항 포함, 육십오 조 일 항 제외. 이거 막 나와. 포함 제외 바꿔. 예. 자, 육십삼 조 이 항에 따라 현사로서 보호 편입되는 소집에 된 사람 포함. 자, 중요합니다. 육십삼 조 이 항 포함 이것을 현역에다 갖다 놓으면 틀려. 자, 이런 문제가 좋아요. 자, 현역 복무 마친 것으로 보는 사람 포함 대신에 육십삼 조 이 항에다 갖다 놓으면 틀려. 예, 틀리죠? 자, 육십삼 조 이 항은 뭡니까? 복무필 보러 가는 거예요. 자, 이거는 병역법인데 병역법 육십오 조 육십, 육십사, 육십오, 육십이, 육십삼, 육십오 나오죠? 예, 수없이 병역 처분 명령. 이게 병역법 육십삼 조 일 항. 예, 뭡니까? 본가. 예? 본가. 수없이 했잖아. 육십삼 조 이 항이 장일. 예. 본가. 어, 본인이 아니면 가족을 생계를 위해서. 자, 본가는 전부 다 전시근로역이야. 근로. 자, 전시근로니까 예비 조직 대상이 아니야. 어, 홍길동 집이 먹고 살기 힘드니까 아니야. 근데 장일은 어디로 가요? 예? 그 보충이 아니지. 육십이 조가 장일의 보충이고 육십삼 조는 육 단이잖아. 자, 헷갈리면 안 돼. 예. 똑같은데, 자, 부모, 배우자, 형제, 자매 중 전사자, 순직자가 있거나 전상, 공상을 위한 장애인이 있는 일병. 자, 육십이 조에 되면 뭡니까? 이때는 어, 육십이 조가 해당되면 보충이 편입돼. 이거는 예, 복무하기 전이니까. 자, 복무하다가 형이 군에 죽으면 뭡니까? 육 개월로 단축 틀려요. 예. 자, 십구 세 때 처분받으면 예, 보충이가 이십 세 때 일반적으로 복무하다가 일 사단 복무하다 형이 죽었다 그러면 홍길동이 육 개월 끝나고 난 다음에 보충에 가요. 예. 예, 현역에서 원래 예비가 있는데 복무필 보충이가. 여기 가사사정의 육 단. 예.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뭡니까? 예비 조직돼야 안 돼요?
조직돼. 뭐로? 보충병. 왜 조직돼? 전투력 있잖아. 자, 형이 군에 가서 죽어서 육 개월 끝나고 나고 복무필 보충에 갔으니까, 예, 이때는 전투력이 있잖아. 예, 맞죠? 예. 전투 일 사단 수색돼 있는데 형이 군에 가서 죽어서 나와서 전투력이 있어. 그러니까 조직돼. 예. 자, 여기 육십삼 조 이 항을 해놓고 이거를 비특별 대령 하면 틀려. 조건 없어, 이거는. 예. 자, 복무. 그러니까 이거는 복무필 보충이야. 자, 근데 예, 육 개월로 단축되는 게 여기는 현역 사회복무요원 되어 있죠. 예. 근데 병역법 대상이 몇 명이야? 육 단. 현사대야. 자, 이거는 여기도 사실 이게 더 고쳐야 돼요. 여기다가 현사대. 예, 대체. 근데 대체 복무는 여와 정인이기 때문에 뭔가 육 개월 단축되고 보고하는 게 아니고 복무필, 예, 대체용가. 복무필 가니까, 예, 대체 복무요원은 자, 근로역이나 보충 안 가죠? 이렇게 했죠? 예, 근로역 가면 더 빡세잖아. 그러니까 예, 여와 정인도 적었어요. 어, 이거는 예비군법 대상 아닌데 이 사람 또 날라다니 있어. 어, 대책 편입이 복무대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예. 근데 우리하고 관계없어. 왜? 이 사람 조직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우리 병역법에는 현사대 돼 있어요. 예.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병역법을 이해 못하면 이거 이해 못해. 자, 그러면 자, 여기는 현역 또는 사회복무요원이죠. 예, 근데 현역 또는 보충역 하면 틀려. 자, 예전산 보전법수는 혜택이 없어요. 자, 예체원이 형이 하고 있는데 형이 군에 가지고 이건 예체원 필요해야 돼. 우리 그 기억나죠? 어, 육십오 제 국외 이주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런 게 있어요. 예. 자, 보충역하고 사회복무는 틀려. 자, 사회복무는 보충역의 한인데, 예, 사회복무요만 혜택 받는 게 있고 보충역 전체 받는 게 있어. 자, 그래서 여기는 현사야. 자, 여기다가 현역병 또는 보충역 요원으로서 일하면 난이도 아주 있어요. 예. 근데 그렇게 못 내죠? 왜 그러면, 자, 예비군법 출제하는 사람이 역종을 몰라. 자, 병역법은 현사대인데 뭐 대체복무는 생각할 거 현사. 자, 보충에 편입되거나 소집 해지된 사람 포함. 맞죠? 포함. 제외 나왔어. 근데 자, 여기에 현역을 풀면 뭐가 나와야 돼요? 보충이 편입돼야지.
그리고 사회복무요원 보면 뭐가 나와야 돼? 소집 해제 나와야지. 자, 현역은 예비 광고 보충이 변경돼. 그 사회복무요원은 뭡니까? 소집 해제. 맞죠? 예, 소집 해제 해야 됩니다. 자, 그래 걸립니다. 예. 자, 여기다가 성성근무예비 있어요, 없어요? 없어. 성서는 이거 없어요. 자, 예전산 보조부수 없어. 그래서 이 내용도 사실 현, 병역법 현사대 육십삼 조는 여기는 어, 예빈법은 현사. 아주 어려워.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어, 육십삼 조 이 항 포함인데 육십삼 조 일 항을 풀었어, 이거. 자, 예전에 이런 문제 좋은 문제 많았어요. 이게 몇 년은 십오 년도 후반기네. 육십오 조 일 항 풀면 본가. 근로역가죠? 자, 육십삼 조 일 항에 따라 보충에 편입된 홍길동. 맞아, 틀려? 맞아. 자, 육십삼 조 일 항 본가는 근로역인데 이 친구가 보충역에 편입됐다 하면 맞아. 이게 십오 년도 후반에 나왔어. 자, 이렇게 나오니까 그때 또 친, 친구들이 다 틀렸다. 왜? 자, 병역법 본인이 하면 가지고 생계를 풀어줘서 생계를 유지할 수 없는 사람은 근로역인데 보충역이 틀렸다. 자, 여기는 그거를 묻는 게 아니고, 자, 본가는 근로역인데 보충 역종이 바뀔 수 있죠. 예. 하여튼 보충이 되면 보충이 병이야. 근데 본가를 풀고 근로역에 편입됐다 하면 조직 대상 아니야. 난이도 아주 있잖아요. 이게 십오 년 후반기 문제. 자, 이런 중요합니다. 예. 예, 그리고 기간에 지난, 있는을 지난, 잘 나와. 네. 근데 이때 이게 나왔어요. 어, 십오 년 후반기에. 자, 자, 몇 년도 전역하고 교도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예비병. 자, 예를 들어서, 자, 원래 문제다 그러면, 어, 이천이십삼 년도 예, 사월 일일에 예, 일사단 수석대에서 예, 근무를, 복무를 피라고 예비역, 예비역병 홍길동 씨가 예, 동작 소방서에 복무하고 있다. 예비병. 조직돼야 안 돼요? 되지. 조직됩니다. 예, 이 년 차 조직이 되죠. 아니죠. 일 년 차 조직되죠. 예. 아, 참. 어, 해, 그죠. 일 년 차 되죠. 자, 작년에 했으면 해당 연차 원래 일 년 차 되죠. 예. 맞아요. 왜 그래요? 자, 조직되는데 어딘가? 보류자 소대피습니다. 어, 예비법 본동 예보기. 조직됩니다. 예. 조직되는데 보류자라는 거예요. 자, 이거 나오면 상황이 중요해. 자, 경교소, 경찰과 소방관 다 조직됩니다. 근데 뭡니까? 보류자 소대. 예.
자, 이 문제가 지금 나오면 상당히 어렵게 나와. 예. 자, 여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현역 상근 예비 아까 했죠? 예, 어정쩡하면 안 돼. 자, 현역 복무 마친 것으로 보는 사람, 이거는 뭡니까? 예, 예비병이야. 근데 밑에 보충입병은 육십삼 조 이 항 포함. 자, 여기다가 육십오 조 일 항 제외 들어가면 틀려. 예. 아주 중요합니다. 예.